에스엠 인수 관련 상황이 갈수록 접익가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카카오를 등에 업은 에스엠의 현 대표이사와 하이브와 손잡은 이수만의 분쟁이 갈수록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현 에스엠 경영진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달 초 에스엠 삼 점 영 계획을 발표하면서 프로듀싱 체계화와 멀티 제작을 하겠다고 공표한 것입니다. 가볍게 들으면 앞으로 제작을 더 많이 하겠다는 이야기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속내는 지금까지 이수만 혼자서 좌지우지했던 에스엠의 프로듀싱을 멀티로 진행함으로써 매출도 증가시키고 이수만의 영향력도 제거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수만은 천구백구십이 년 현진영부터 최근에 에스파까지 한국 음악계에 큰 족적을 남긴, 그리고 앞으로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많은 가수들을 성공적으로 키워냈습니다. 케이팝 시대의 포문을 연 선구자이자 지금은 이미 칠십 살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음악의 트렌드를 주도해왔던 능력 있는 제작자였습니다. 하지만 라이크 기획이라는 개인 지분 백 퍼센트의 사업체를 설립하여 지난 이십이 년 동안 음악 자문 및 프로듀싱 업무라는 명목으로 에스엠으로부터 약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수수료를 받아왔습니다. 이수만이 보유한 에스엠의 지분은 겨우 십팔 퍼센트 정도인데 마치 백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것처럼 다른 모든 주주들의 몫까지 독차지해온 것입니다.
에스엠과 라이크 기획의 계약은 이천십사 년에도 이천이십일 년에도 대한민국 국세청으로부터 그 정당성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였습니다. 그 결과 에스엠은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수십억 그리고 수백억의 세금을 납부해야만 하였습니다. 이곳 에스엠은 선생님과 그간의 모든 아티스트, 우리 모든 에스엠의 임직원들이 다 같이 꿈을 꾸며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당신의 개인 회사가 아닙니다. 팬들이 사랑으로 키운 회사입니다. 팔십일 점 육 퍼센트의 다른 주주들이 우리를 믿고 투자해주신 대한민국 상법에 의해 보호되고 운영되는 상장된 주식회사입니다.
에스엠에서 그동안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수만이 총괄 프로듀서라는 직책으로 모든 음반 발매를 좌지우지했기 때문입니다. 라이크 기획에 지불되는 수수료에 대해 이천십구 년 케이비자산운용이 문제를 제기하자 에스엠은 수수료 문제는 충분한 이해 없이 액수 자체만 부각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으며 프로듀싱이 차지하는 중요성과 역할을 간과하고 있는 것이고, 만일 이제껏 받아온 프로듀싱 서비스에 차질이 발생해 주요 아티스트들이 계약을 더 이상 이어가지 않는다면 회복할 수 없는 손실을 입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라이크 기획으로 받는 수수료의 적고 많음은 너희들이 감히 판단할 문제가 아니며, 만약 그걸 문제시하면 소속 가수들하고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협박 아닌 협박을 대놓고 한 것입니다. 당시에는 그렇게 에스엠 주주들의 바램이 흐지부지 되었지만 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에스엠 주주총회에서 지분 일 점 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던 얼라인 파트너스가 다른 주주들 연합하여 추천한 인물이 에스엠 감사에 선임되면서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이수만은 그동안 자신의 수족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인물들을 대표이사에 임명해서 에스엠과 라이크 기획과의 계약을 유지해왔었는데 이제 언제든 표 대결에 들어가게 될 경우 이수만의 사람이 아니더라도 사내 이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실제로 확인된 것입니다. 이는 그동안 겨우 십팔 퍼센트의 지분밖에 없으면서 에스엠을 마음대로 조종했던 이수만에게 있어 큰 문제거리였습니다. 다급해진 이수만은 회사 조직을 움직여 자신의 필요성을 알리고자 하는 노력을 하기 시작했으며 공개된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티스트는 이수만이 필요하다고 언론에 성명을 내라. 임직원들을 시켜서 이수만이 필요하다는 선동을 해라. 이수만과 에스엠은 국내에서는 임시 고문계약을 맺고 이수만 활동의 정당성을 부여해라. 앞으로 해외에서 제작되는 모든 앨범과 아티스트 활동은 이수만 소유의 해외법인, 즉 씨티피와 직접 계약을 체결해라. 아니면 차라리 이수만과 한국에서 제이의 프로듀싱 계약을 체결해라. 백억을 들여서라도 이수만을 위한 주총 대응반을 만들어라. 이수만 없는 회사는 매출액이 나오지 않도록 일 분기 매출액을 낮출 방안을 강구해라. 십이월에 제작 완료된 음반 음원이 출시되고 난 뒤, 즉 이천이십삼 년 이월 중하순부터 삼월까지의 음반 음원은 발매 시기를 사월 이후로 늦추는 방안도 생각해봐라.
결국 언론에는 총괄 프로듀서를 그만두었다고 말하고 작년 말을 기점으로 에스엠과 라이크 기획의 계약도 끝났다고 언론 플레이를 해왔지만 이수만 본인은 전혀 에스엠을 떠날 생각이 없었으며 더불어 에스엠을 통해 사적 이익을 추구할 생각을 포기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결국 참고 참다가 폭발하여 연합을 하게 된 것이고 그 배후에는 바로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를 상장시킬 계획이 있었는데 에스엠을 인수할 수 있다면 에스엠과의 협력을 통해 세계 시장 공략을 위한 노하우도 흡수할 수 있고 여차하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를 에스엠과 합병시켜 우회 상장을 노려볼 수도 있으니 에스엠은 놓쳐서는 안 되는 인수 대상이었습니다. 에스엠의 경영진도 카카오의 다양한 플랫폼과의 협력이 현실화된다면 보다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다고 보고 있기에 지난 칠 일 카카오에게 약 천백십구억 원 상당의 신주와 천오십이억 원 상당의 전환사채를 발행하기로 결의했습니다. 만약 성공적으로 발행될 수 있다면 이를 통해 카카오는 에스엠의 약 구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수만 측이 동부지법에 가처분 신청을 했지만 인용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현 에스엠의 경영진인 이성수 공동대표는 이수만의 처 조카이고 탁영준 공동대표는 이천일 년 에스엠 공채 매니저 출신으로 이수만과는 이미 이십 년 이상을 함께 해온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즉 현재의 공동대표들은 이수만 선택했기에 대표가 될 수 있었던 사람들이며 그동안은 이수만이 하자는 대로 조용히 따르던 사람들인데 왜 갑자기 이수만을 밀어내면서까지 다른 길을 걸으려고 하는 것일까요? 속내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성수, 탁영준이 대표를 맡는 기간에도, 즉 자신들의 책임하에 있던 에스엠이 그동안 라이크 기획과의 거래를 지속했기 때문으로 추측됩니다. 라이크 기획으로 흘러들어간 수천억의 수수료를 반환한 것은 배임 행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만의 지시에 따라 본업과는 아무 상관없는 와이너리와 외식 사업을 진행했었는데 이 사업들로 인해 발생한 적자 역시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또한 최근 이성수 공동대표의 발표를 보면 라이크 기획 사건보다 더 황당한 내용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씨티피의 존재입니다.
이 씨티피라고 하는 회사는 라이크 기획이 아닌 별도의 해외 법인입니다. 씨티피와 해외 레이블사 간의 앞선 계약들은 작년 연말에 종료된 에스엠과 라이크 기획 간의 프로듀싱 계약과는 전혀 무관하게 지금도 살아있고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것입니다. 하이브와 이수만의 주식 매매 계약에 따르면 이수만의 국내 프로듀싱은 삼 년간 제한되어 있지만 해외 프로듀싱은 전혀 제한이 없다라고 합니다. 왜 굳이 이 주식 매매 계약서에 해외 프로듀싱에 관한 약정을 하였을까요? 하이브는 이수만의 해외 개인회사인 씨티피의 위법 요소를 알고도 동조하거나 묵인한 것일까요? 아니면 모르고 계약한 것일까요?
씨티피는 이수만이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개인 사업체인데 설립 시기가 이천십구 년으로 공교롭게도 케이비자산운용이 에스엠과 라이크 기획의 수수료 지급 문제를 공식적으로 제기한 때와 같습니다. 이수만은 언젠가 라이크 기획이 에스엠으로부터 받는 수수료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서 자신의 이익을 보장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았던 것입니다. 실체를 숨기기 위해 씨티피는 에스엠이 아닌 해외 레이블사와 직접 계약을 체결하였고 에스엠 가수들의 해외 활동에 대해서 씨티피와 해외 레이블이 먼저 정산하여 음원 수익의 육 퍼센트를 가져가고 난 후에 에스엠이 해외 레이블과의 정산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 이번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에스엠의 주주들은 해외 활동 수익의 육 퍼센트가 뜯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을 겁니다. 이에 대해 하이브는 이수만이 씨티피라는 회사를 소유하고 있다는 내용을 전달받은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성수 에스엠 공동대표는 이수만이 역외 탈세를 시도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하이브는 에스엠을 인수하면서 이러한 계약으로 인해 기존 에스엠 주주들이 손해를 볼 것이 명확한데도 이수만의 지분을 인수하기 위해 이 사실을 묵인했다는 것입니다.
문화는 독점될 수 없고 독점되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양성에 대한 존중은 문화산업의 근본 정신입니다. 대한민국의 K-팝이 독점화되는 길로 가지 않도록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적대적 엠앤에이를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달라진 에스엠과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전 세계에 케이팝을 소개하고 문화를 확대하는 멋진 일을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에스엠의 구성원들이 반대하고 있는 에스엠 인, 인수 시도를 사력을 다하여 막도록 하겠습니다.
이수만이 그동안 K팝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해왔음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박수칠 때 떠났으면 남는 기억이 훨씬 더 아름답지 않았을까요? 중용은 지나치거나 모자라지 아니하고 한쪽으로 치우치지도 아니한 떳떳하며 변함이 없는 상태나 정도를 뜻합니다. 요즘 세상이 영화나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세상이 되어서 그런지 갈수록 중용을 지키는 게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스엠의 경영권 분쟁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카카오와 하이브 어느 회사가 인수하는 게 좋을까요?